이 34번은 사실 그냥 좀 계산이 복잡했던 문제. 우선 그림 1번에 대해서는 너네가 식을 좀 쉽게 찾을 수 있었던 건데, 자, AB8, AC6, 각 A 90도인 직각삼각형에 지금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두 가지 경우로 지금 그려놓은 거고요. 이렇게 얘를 S1, 얘를 S2라고 할 거고, S1의 넓이가 최대일 때의 둘레의 길이를 L1, 얘의 넓이가 최대일 때 둘레의 길이를 L2라고 했었을 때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그럼 우선 S1부터 한번 천천히 좀 봐봅시다. 얘가 S1이고요. 요만큼의 길이를 A라 두고 요만큼의 길이를 좀 B라고 둬보자. 그러면 닮은 비 쓸 거예요. 이만큼 대 이만큼은 요만큼 대 요만큼이요. 맞아요? 그러면 A 대 A 대 6이라는 것은 8-B 대 8이라는 식 하나 만들어지죠. 맞죠? 자, 그러면 요거식 풀어주게 되면요. 4A 플러스 3B가 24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넓이가 최대일 때니까 AB라는 값의 최대일 때의 AB 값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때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요. 맞아요? L1 구할 거예요. AB가 최대일 때라는 거 합이 주어져 있죠? A와 B는 각각 길이에요. 양수네요. 산술기하 쓰라는 문제죠. 맞아요? 그럼 4A 더하기 3B라는 얘가 2배의 루트 AB보다 12AB보다 지금 크거나 같을 거고요. 그러면 AB의 최대값이요. 결국은 얘가 4루트 3 곱하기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고요. 그게 지금 24예요. 이렇게요. 자, 그럼 24 나눠주게 되면 4루트 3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지금 이거 있잖아 얘들아, 굳이 해줄 필요 없어요. 나 넓이의 최대값 궁금한 거 아니거든. 최대일 때의 둘레의 길이 궁금한 거야. 그럼 결국 난 이걸 산술기하를 쓸 거를 예상을 하고 등호 성립 조건 보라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4A랑 3B랑 같았었을 때에 A값, B값 구하라는 거예요. 맞아요? 자, 그러면 4A 대신에 3B 집어넣을게. 그러면 6B는 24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요. B값이 하나 4 나오겠죠. B값 하나 4 나오면 A값도 찾을 수 있어요. 3이요. 그럼 L1 구했지. L1이 어떻게 나오냐면 둘레의 길이니까 더해갖고 2배 해요. 14 나오겠죠. 됐나요? 여기서 산술기하 쓸 수 있구나. 그래서 등호 성립 조건으로 AB 값 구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쪽이요. 이쪽을 내가 어떻게 좀 놔볼 거냐면 이렇게 좀 나눠볼게요. 아마 이걸 잡는 게 조금 복잡했을 거야. 그리고 미지수 다르게 잡기 위해서 직사각형의 가로를 x, 세로를, 아니 뭐냐, 가로를 y, 세로를 x 라고 놔버릴게요. 그러면 얘네 닮은 비 지금 쓸 수 있어. 계속 닮은 비 쓸 거야. 얘랑 얘의 닮은 비요. 닮음이죠. AA 닮음입니다. 그러면요. 여기 요만큼의 길이를 A라고 좀 표현해 놓을게. 그러면 A 대 X는요. 8대 6이거든요. 그러면 A라는 얘를 X로 좀 표현하겠다 이거야. 그럼 3분의 4x 이렇게 나오겠죠? 맞죠? 자, 그럼 여기를 3분의 4x라고 적어버릴 수 있을 거고 마찬가지로 닮은 비 쓸 거예요. 이거랑 이거요. 길이 아는 것 갖고 쓰세요. 모르는 것 갖고 쓰지 말고. 자, 그러면 여기가 4분의 3x로 나옵니다. 됐어요? 그럼 내가 이제 알 수 있는 거예요. 3분의 4x랑 4분의 3x랑 y까지 다 더해버리면 10이라는 거 알 수 있잖아요. 피타고라스. 맞지? 그랬었을 때 x랑 y에 대해서 얘가 지금 또 뭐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 넓이의 최대값이요. 그럼 x 곱하기 y의 최대값 구할 거잖아요. 그죠? 그럼 또 산술기하 쓸 거잖아요. 그때 x값 y값 찾으려면 등호 성립 조건 쓰시면 되겠죠. 됐어요? 등호 성립이 언제 되냐면 이거 두 개 더한 거 12분의 16 더하기 9니까 25 x가 y일 때 지금 등호가 성립하겠죠? 됐어요? Y 대신에 12분의 25x 집어넣어가지고 계산하세요. 그러면 12분의 50x가 10을 만족시키는 x값이 나오게 됩니다. 5분의 12요. Y값도 나오게 돼요. 5분의 12 여기다가 집어넣어버리면 x에다 집어넣어버리면 5 나오네. 됐니? 그럼 이때의 둘레의 길이도 마찬가지 구할 수 있겠죠. 두 개 더해갖고 2배. 됐어? 그러면 L1, L2 둘 다 나올 거고 마무리는 너네가 해줘. 35번 봐요. 가로의 길이가 6이고 세로의 길이가 3인 직사각형이 있고요. A, B, B, C, C, D를 각각 M 대 N으로 내분하고 있어요. M 대 N, M 대 N, M 대 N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 여기가 MK 이렇게 놓을게. 비례상수 놓으세요. 얘가 ML, NL 이렇게 놔버릴게. 오케이. 그랬을 때 저 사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이요. 자, 넓이의 최소값이라고 하면 내가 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들 다 빼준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여기 삼각형 넓이는요. MK 곱하기 ML이에요. 거기에 2분의 1. 근데 이게 두 개 있지? 맞지? 마찬가지.
MK 곱하기 NL이요. NL 미안해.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얘도 두 개 있죠. 그래서 18에서 뭘 빼줄 거냐면요. MK 곱하기 NL이랑 NK 곱하기 ML 얘네 두 개 다 곱한 거 빼줄 거예요. 오케이? 근데 얘가 MKNL이 지금 두 개 있는 거죠, 결국은. 맞죠? 그랬었을 때 이게 지금 평행사변형의 넓이거든. 얘의 최소값 물어봤잖아. 그러면 요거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 아니에요? 맞죠? M과 K와 L과 N은 싹 다 양수입니다. 됐죠? 싹 다 양수고요. MK 더하기 NK가요. 6인 거 하나 써먹을 수 있고요. ML 더하기 NL이요. 3인 거 하나 써먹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산술기하 써버리면 2배의 루트 MK MNK요. K 곱하기 루트 MN 이렇게 한번 정리되고요. 얘도요 마찬가지로 2K, 2K가 아니라 2L 루트 ML 이렇게 한 번씩 정리되죠. 그죠? 그럼 얘들아 이 부등식 더해도가 아니라 곱해도 무관합니다. 얘네 곱하면 등호 성립 조건이 달라지는지를 확인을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아마 여기 1등급 수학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뭐 확인해줘야 되냐면 내가 지금 여기서 등호 성립 조건이 MK는 NK일 때잖아. 그치? 그러면 M은 N일 때이거든. 그죠? 여기서도 등호 성립 조건이 M은 N일 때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 지금 등호 성립 조건이 두 개가 같잖아. 그래서 이 식을 두 개를 곱해도 된다고. 근데 등호 성립 조건이 다르잖아? 그럼 곱하면 성립하지 않아요. 그거 조심해야 돼요. 알겠어요? 등호 성립 조건이 절대부등식에서는 엄청 크게 작용하거든. 그거 조심하세요. 그랬을 때 결국 곱해버리면요. 18이 4KLMM보다 지금 크거나 같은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4로 나눠주시면 얘의 최대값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했던 넓이의 최대값 나오겠죠. 됐어요? 요거까지 나오겠죠. 됐니? 37번 봐요.
얘들아, 이거 봐봐. X 더하기 2y 더하기 3z가 주어져 있는데 어떤 제곱들이 지금 주어져 있거든? 근데 뭐 여기는 제곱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서 내가 괄호를 열어놓은 데는 이런 문제 때문이에요. 너네가 뭘 어떻게 잡아야 할지를 많이 헷갈린단 말이야. 알겠어? 응. 우선적으로는 뭔가의 제곱수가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먼저 채워요. 제곱수가 아닌 것들요. 미안해요. X 더하기 2y 더하기 3z 이렇게 채워봐. 그럼 얘가 어떤 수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거든? 그럼 너네가 여기를 주어진 거 가지고 좀 써야 돼요. 그럼 x제곱이랑 2y제곱으로 적어야 돼. 이거 써먹어야 돼서. 그러면 사실상 여기는 루트 2y의 제곱이었던 거 아니에요? 맞죠? 이렇게 적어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는 루트 3z의 제곱이었던 거잖아. 맞지? 그래야지 이 식이 나오잖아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이. 그지? 그러면 A, B, C는 어떻게 맞춰주냐? 얘는 사실상 루트 2 곱하기 y의 전체 제곱이었으니까 루트 2y가 원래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었던 거지. 얘가 여기 적혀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여기 A, B, C를 선정할 때 이렇게 선정해줘야 되는 거 알겠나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잖아. 맞아? 됐어요? 멍 때리지 마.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됐니? 자, 그러면 이제 그대로 생각하면 되죠? 여기 계산하면 2 더하기 3, 6이고요. 6 곱하기 이거 그대로 적고 얘는 1의 제곱이요. 즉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6분의 1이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 얘는요? 얘들아, 이렇게 분수 있고 이거 있으면 곱해. 산술기하 쓰게. 알겠어? 이거 자이스토리에서도 선생님 문제 했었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앞에 거에서도 한번 알려줬었고 세 양의 실수라 했기 때문에 산술기하 써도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그럼 두 개 한번 곱해볼게. X 더하기 2y 더하기 3z요. 그리고 x분의 1 더하기 y분의 2 더하기 z분의 3이요. 얘는요, 정리하면 우선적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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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버리면 그냥 계수들끼리 제곱끼리 더해버리면 되지. 그치? 14 더하기 y분의 2x 얘네들이 알아서 위아래 사라지게끔 나올 거거든. 그럼 y분의 2x 이렇게 만나고요. 이렇게 만난 거 옆에 바로 적어주세요. 플러스 x분의 2y 이렇게. 그 다음에 2y, 6y, z분의 6y요. 여기요. 그럼 이거 했으면 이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6z, y분의 6z요. 그죠? 그 다음에 x분의 3z 더하기 z분의 3z, 3x 이렇게 식이 나오게 돼. 산술기하 쓰려고 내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 보이지 지금? 그죠? 얘는 4고요. 얘는 12고요. 얘는 4네요. 6이네요. 됐나요? 그럼 얘의 최소값은 14 더하기 4 더하기 12 더하기 6이요. 그래서 M2가 36이 나오게 될 겁니다. 됐나요? 40번이요. 뭐예요? 지금 가번 정리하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잘 보면요. 요 위에 있는 거 가지고 지금 이거 밑에 거 쓰라는 거거든. 얘가 작거나 같다야. 그지? 그러면요. 이 4ab 보고요. 얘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 맞아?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죠. 얘 약분해서 적어요. 그러면 결국 얘가 a 플러스 b의 c 플러스 b 플러스 c의 a 플러스 c 플러스 a의 b 이렇게 정리되는 거 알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2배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로 정리되겠죠. 얘가 가번이요. 됐어요? 이걸 보고 너네가 찾는 거야. 4ab가 어디 도망가 불고. 됐어? 응. 그리고 이건 절대부등식이죠. 절대부등식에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 먼저 얘를 이쪽 오른쪽으로 넘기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보다 작다는 사실을 얻어올 수 있죠. 그죠? 근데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라는 얘가요. 얘에다가 3배를 하잖아? 그럼 또 절대부등식이야. 얘요, 선생님이 어디서 나온다 했었냐면 코시에서 나온다 했었어요. 이거요. 외우세요. 그냥 외우세요. 여기가 111이었던 거야. 1 더하기 1 더하기 1. 오케이? 그러면 결국은 이 숫자는 얘보다 작거나 같고요. 얘는요, 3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래서 나번이 3이었겠네요. 됐어요? 자, 다번이요. 기역 니은으로부터 이 식 자체가 지금 다보다 디귿보다 지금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식이 어디 있는지를 봤더니 여기 있어요. 맞죠? 그러면 얘는 내가 가번에 의해서 2ab 플러스 bc 플러스 ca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얻을 수 있었고요. 나번에 의해서는요. 2배의 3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은 거 얻을 수 있었잖아요. 아, 얘가 다네. 3분의 2가 다구만. 됐어요? 그럼 가나 다 싹 다 나왔죠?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넘어가서 45번이요. EFH. EF 미안, 이렇게 좀 그을게. 양수 AB에 대해서요. 지금 여기 요만큼 A, 요만큼을 B라고 지금 칭하고 있고요. 됐나요? 그랬었을 때 FM이랑 GM이랑 같냐고 물어봤어요. FM이랑 GM이랑 같냐고. 너네 이거는 뭐 증명을 해도 되지만 사실 이 삼각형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어쩔 수 없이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거든. 사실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예요.
오케이? 이건 너무 자명하게 맞는 말이야. 얘가 이런 식으로 볼게요. 여기를 x, 여기를 x라고 하면 여기 x죠. 그리고 여기를 y라고 하면 여기도 y예요. 각의 크기 가지고. 그러면 EX는 90도고 지금 EY도 90도거든? 그럼 x랑 y를 하나씩 각각 더하면 45도씩이라서 90도가 나와요. 즉 여기가 90도란 말이야. 맞아? 그러면 얘는 어떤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에요. 그럼 얘는 외심이죠, 외심. 그래서 지금 MG까지 같아지는 거거든요. 됐어요? 그래서 기역번이 맞게 풀리고요. FM이랑 MG 같냐고 물어봤으니까. 맞지? 그 다음에 EFM이 FGM보다 크냐고 물어봤어요. EFM의 넓이 한번 구해보면 EFM 어디 있어? EFM. 요만큼이요? 요만큼에 한번 넓이 한번 구해보시면요. 얘들아, 여기도 90도인 거 알겠지? 내가 똑같이 여기 X, 여기 Y라고 놓고 그러면 여기 Y, 여기 X 이렇게 될 거거든요. 합동이라서요. 맞아요? 근데 X 더하기 Y가 90도란 약속이 있으니까 여기다 90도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길이까지 다 같아져 지금. 그지? 그냥 참고하라고 알려준 거고요. EFM의 넓이요. 여기의 넓이. 여기에서 FGM의 넓이요. FGM의 넓이. 이것 두 개 지금 비교하라고 되어 있는데 EFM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거? 얘들아, 결국은 여기 넓이 구해버리면 그 절반 한 게 EFM 넓이 아니에요? 마찬가지 여기 넓이 구해버리면 그 절반 한 게 EMG의 넓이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여기 넓이 구하려고 봤더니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그러면 여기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네? 맞지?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맞지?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해가지고 얘가 결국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고 2분의 1이야. 그게 지금 삼각형 EFM의 넓이가 되겠죠? 맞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A제곱 A제곱이고 AA고 여기가 루트 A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는 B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럼 두 개 곱하면 AB 곱하기 2인데 절반까지 해줘야 되니까 삼각형 넓이. 그러면 AB가 될 거고요. 그 AB의 절반이요. 그게 지금 FGM의 넓이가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게 성립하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야. 맞니? 얘 4분의 1이구나. 얘가 4분의 1이죠. 이 삼각형 HEF의 넓이 자체가 2분의 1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요. 그리고 삼각형 HGF의 넓이가 AB고. 됐어? 응. 그럼 이거 성립하니? 여기 4 곱해요. 그러면 이거죠? 완전 제곱식이죠. 넘기면. 그래서 니은번 맞아요. 디귿번이요. FH가 6루트 2일 때 여기가 지금 6루트 2래요. 나머지 다 지워버릴게 그냥. 여기 길이가 지금 6루트 2라고 주어져 있는 거고. 그랬었을 때 FGM의 넓이의 최대값이요. FGM의 넓이의 최대값 구하고자 하는데 이 HF를 A와 B로 좀 나타내주면 되겠죠. 수선의 발 내려가지고 피타고라스 써서 나타내주시면 돼요. 됐어요? 저 6루트 2라는 얘는요. 6루트 2의 전체 제곱이라는 얘는 여기 길이가 지금 A 플러스 B죠. 그리고 여기 길이는 A 마이너스 B죠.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으로서 나온 거잖아. 맞지? 그랬었을 때 얘는 지금 A제곱 B제곱 두 배 되어 있을 거고요. 얘가 지금 72라는 거 알려준 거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36을 만족시킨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잖아. 맞지? 그랬었을 때 FGM의 넓이의 최대값이요. FGM의 넓이의 최대값. FGM이라는 건 얘죠, 지금. 그죠? 이 AB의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산술기하 쓰면 되는 거 아니냐? 36이라는 것은 2배의 루트 a제곱 b제곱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그럼 얘는 결국 ab가 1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요. 맞아요? 얘가 지금 2ab가 아니었지? 2분의 1 ab였지? 내가 이거 식 바꾼 거였죠? 4 곱해갖고. 맞지? 그러면 결국 2분의 1 ab가 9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디귿번도 맞네요. 됐니? 46번 좀 빠르게 보고 마무리할게. 자, 그림과 같이 양수 A에 대해서 fx 그래프 있고 gx 그래프 있어요. 지금 뭐 fx의 꼭지점의 그래프를 b라고 할 거고 AB에서의 중점의 좌표를 C라고 할 거래요. 근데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있는데 CH의 길이의 최소값이요. 즉, 이 C의 X좌표의 최소값 물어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내가 임의로 그냥 여기다가 좌표 잡을게. A 좌표를 내가 A, 라고 잡을게. A, 가 안 되구나. 여기 만나는 점에 X좌표 찾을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ax는 a분의 1x. 이거 만족시키는 a값 찾아보면요. A분의 1 플러스 2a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꼭지점의 b좌표 우리 찾을 수 있어요. A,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결국 난 x좌표에만 관심이 있으니까 얘랑 얘의 중점의 x좌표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중점의 x좌표라는 건 두 개 더한 거. 그지? 그거 절반 나눈 거. 이거의 최소값 구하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2분의 1에 a분의 1 플러스 3a의 최소값 구하면 되는 거고요. 산술기하 쓰면 끝납니다. 됐니? 여기까지. 그럼 너네 다음 주 숙제 자이스토리 A부터 C 내가 배운 데까지 한 데까지 어디에 오면 되냐면 서술형이랑 1등급 그쪽만 좀 준비해와. 한 번만 다시 좀 풀어봐요. 알겠죠? 이걸로 테스트 한 20문제 정도 볼 거예요. 20문제까지 나올는지 모르겠는데 한 15문제에서 20문제 정도까지 볼 거예요. 이게 숙제입니다. 숙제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좀 공부하세요. 시험 기간은 거 감안해서 내가 이렇게 한 거거든. 제대로 공부하세요.
너는 함수 구분 안 해도 괜찮다 할게. A, B는 제대로 준비해와. 알겠어?